최근 이 전기차 화재 사고로 말이 많은 가운데 이 선풍기부터 청소기와 스쿠터, 그리고 이젠 드론까지 요즘 정말 이 배터리 폭발 및 화재 사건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, 이러한 사고 원인이 과연 배터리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설령 이 배터리 때문이라고 한들 이와 상관없이 하반기 실적이 더 기대되는 종목, 이 현대차를 오늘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니캉내캉 구독자 여러분. 이제는 살걸 팔걸 후회하지 않고 매매하는 껄무새입니다. 전일 뉴욕 증시는 이렇게 잭슨홀 연설을 앞두고 변동성이 커질 시장의 경계심이 좀 커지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나왔고 삼 대 주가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 큰 하락세를 보여준 종목이 있죠. 네, 바로 이 테슬라였는데요. 그 이유로는 전날 이 미국 고속도로에서 주행 중이던 이 테슬라의 전기 트럭의 화재가 좀 발생하게 되면서 이 테슬라 전기 트럭에 대한 배터리 안전조사가 들어갔기 때문이었습니다. 또 이번 화재 사고는 안 그래도 이 전기차 정책을 폐지하려고 하는 이 트럼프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던 머스크 입장에선 더욱더 좋지 못한 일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, 자, 과연 이와 관련으로 어떤 입장 발표가 나올지 더 궁금해지는 것 같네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이 사실 이 테슬라뿐만 아니라 앞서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최근 전기차 관련 화재 사고로 인한 피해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다는 겁니다. 특히 옆 나라인 이 중국에서는 지난해 팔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발생한 이 전기차 배터리 관련 사고는 약 삼백 건에 다다른 데 있어 이 전기차 배터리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탑승자가 대피할 수 있도록 이 알림 기능을 의무화한다고 밝힌 데 이어 우리나라는 이달 초 인천 청라 지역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차량 여든일곱 대를 불태운 이 벤츠 전기차 화재를 시작으로 전기차 공포가 확산되고 이 지하 주차 금지와 이 과충전 방지 등의 규제가 필요하다는 말까지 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현재까지 이 정부와 관련 전문가들의 입장은 배터리 충전율과 이 전기차 화재의 인과관계는 입증되지 않은 상태이다 보니 오히려 이 안전한 충전기 확산과 화재 진압 개선에 더 주력한다는 방침을 좀 내놓았습니다. 자, 그런데 저 또한 이러한 방침이 좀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, 현재 글로벌적으로 이 자동차 시장의 대세가 이 친환경 차량으로 가는 마당에 이 차량 십만 대당 화재율이 영 점 영삼 퍼센트에 속한 이 전기차의 화재로 인해 다시금 이 휘발유와 경유차를 많이 타야 된다고는 주장할 수가 좀 없기 때문이겠죠. 자, 그렇다 보니 현 시점 우리 정부와 글로벌 전기차 업체들이 이렇게 전기차 화재 해결 방안으로 말하는 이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우리는 조금 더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는데, 자, 오늘 알아볼 이 현대차는 이미 이 첨단 배터리 관리 시스템 기술을 십오 년 전서부터 이렇게 자체 개발 노하우를 축적하고 고도화에 완성해둔 데 이어 이에 그치지 않고 전기차 대중화를 대비해 배터리 기술을 본격 내재화하려는 이 신호탄으로서 이 경기도 안성의 배터리 연구개발 시설을 추가로 이렇게 설립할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인지 이 현대차 그룹의 미국 전기차 점유율은 어느덧 이 테슬라까지 위협할 만큼 성장을 하게 됐고, 올해 기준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이렇게 두 자릿수의 점유율을 달성하며 존재감을 지속적으로 과시하고 있는데, 한편 이 현대차 그룹은 이 전기차만 기대되는 게 아니었습니다. 이번 전기차 화재 사고 이후로 더 많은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 하이브리드 차량 중 출시를 원하는 차량으로서 이 제네시스 하이브리드 차량이 일 위로 꼽힐 만큼 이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 하이브리드 차량 모델에서도 이렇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었고, 현대차 반기 보고서에 따르면 올 상반기 이 현대차의 인도 법인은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한 오천백억이라는 순이익을 달성하며 이 현재 추진 중인 인도 아이피오의 흥행을 다시 한 번 더 예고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모멘텀들에도 불구하고 이 현대차 해외 법인 중 덩치가 가장 크다고 하는 이 미국에서의 가격 할인과 판촉을 위한 인센티브 등으로 이 이익률이 감소하게 되고, 이 미국 경기 침체 우려와 같은 시장의 불안감 조성으로 인해 현재 주가는 이 이십오만 삼천 원 부근의 매물대 상단을 이렇게 깨고 내릴 만큼 조정을 받고 있죠. 자, 그런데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는 종목은 어제 제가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과 같이 가격이 내려와 있을 때가 오히려 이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입 시점만 잘 잡으면 단기간 수익도 챙겨갈 수 있는 좋은 종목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렇다 보니 조금 안전한 구간에서 이 현대차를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이 매물대 상단 부근에 이십오만 삼천 원을 확실하게 좀 돌파해준 시점에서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좀 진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현 시점 당장 한번 좀 잡아보고 싶다, 그리고 이미 현대차를 나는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비중을 나눠 이 현 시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진입한 뒤 제가 지난 고점에 지지 저항 라인으로 잡아드린 이십칠만 칠천오백 원 부근을 단기 목표가로 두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린 종목에 대한 이슈 말고도 요즘 어떠한 이유로도 이 주가가 오르고 내릴 수 있는 만큼 정말 신경 써야 될 게 너무나 많고, 이 하루하루마다 새로운 소식들이 끊임없이 이렇게 좀 나오는 시점이다 보니 저 껄무새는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 지금 옆에 보이는 이 껄무새 정보 공유방 안에서 이렇게 다양한 주식 정보들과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시점들까지 이렇게 매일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석해본 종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더 다양한 주식 정보와 관점을 한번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구독, 좋아요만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 이렇게 댓글창에 남겨드린 텔레그램 링크를 한번 클릭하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린 이 껄무새 정보 공유방에 입장만 하시면 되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 번씩들 참여하셔서 요즘처럼 하락 종목이 이 상승 종목보다 많은 어려운 국내 주식시장 저 껄무새와 함께 이겨내보시기 바랍니다.
그런데 이렇게 제가 링크를 올려두게 되면 정말 힘들게 분석하고 준비한 이 자료와 관점들을 그냥 얌체같이 베껴가기만 하는 업체들이나 유튜브 채널들이 있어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제가 입장 허가를 해드려야지만 입장이 가능하시게끔 좀 해뒀는데요. 그렇다 보니 입장 요청을 주셨다, 아니면 링크를 클릭했는데 들어가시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칠공사 공삼일이로 이렇게 숫자 칠 하나만 문자 남겨주셔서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되실 수 있게만 해주시면 바로 참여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입장 허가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귀찮다고만 생각하시지 말고 꼭 한 번씩들 문자 주셔서 참여해보신 다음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양한 주식 정보들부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추천까지 함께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살걸 팔걸 후회하지 않는 매매하실 수 있도록 더 좋은 분석과 자료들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